자, 한 가지만 요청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laughs> 자, 오늘 또 어떤 차량을 준비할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은요, 1인 신조에 5만 킬로 주행을 했습니다. 근데 연식은 15년식. 그러니까 5만 킬로 거의 차량을 세워둔 차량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사실 여러분들도 좋아하고 저희도 좋아하는 차. 그 이유는 뭐냐면은요, 구매하셨을 때 정말 AS가 잘 안 나고요, 만족도가 높은 차량입니다. 닛산의 알티마. 알티마 좋으신 건 다들 아실 건데요, 오늘 유독 짧은 키로수 5만 킬로대 관리해둔 차량 무려 800만원, 800만원대 소개시켜드리려고 오늘 알티마 준비를 했습니다. 중형급 세단 키로수 짧은 거 보셨다? 고민하지 마세요. 고민하면 날아갑니다. 알티마 보여드릴게요. 함께 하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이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저희 늘 자주 나온 차량 알티마. 근데 자주 나오는데 전화해보면 다 팔렸다고 하죠. 그게 왠지 아십니까? 진짜 빨리 팔려요. 예. 자, 그렇기 때문에 닛산의 알티마가 나왔는데 오늘 유독 짧은 키로수에다가 1인 신조다, 그리고 가격이 좀 괜찮다라고 느끼시면은요, 아마 며칠 지나면 이 차량은 없어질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 전화문의 많이 달라는 뜻이고요. 자, 일단 먼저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은 2015년 1월 달에 등록을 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현재 5만 1000km고요. 자, 오일류에서는요, 누유 없이 차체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좌측 휀다 한 곳 단순 교환된 모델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알티마 2.5 휘발유 연료의 차량입니다. 830. 지금 뭐 한 900만 원대까지, 900만 원 후반대까지 판매를 하고 있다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냥 830 금액 확 다운시켜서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가격 마음에 드실 거고요, 키로수 마음에 드실 거고요, 차량은 더욱더 마음에 드실 차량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티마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2.5 휘발유 자연흡기에서 나오는 일본의 이 알티마 모델, 정말 자연흡기 엔진 많지 않잖아요. 그 중에서 정말 뽐낼 수 있고 정말 괜찮은 모델이기 때문에 사실 정말 인기가 좋다라고 좀 설명을 드리고요. 전면부 먼저 모습 보여주세요.
닛산의 알티마 같은 경우에는 2.5 휘발유에다가 약간 스포티한 세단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사실 일본 차량들의 장점이 내구성 뭐 이런 것들도 중요하긴 하지만 알티마는요, 주행 성능, 연비까지도 두루두루 다 갖췄어요. 그래서 나는 그냥 차량 사서 고장 나기 싫고 차에 돈 쓰기 싫고 차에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차 선택하시면 돼요. 예, 뭐 다른 거 없습니다. 저희가 또 준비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냥 여러분들 이 차는요 믿고 구매하셔도 돼요. 예. 너무 자신감이 <laughs> 돋았나요? 아무튼 그 정도로 괜찮다, 예, 이런 의미고요. 자, 오늘은 게다가 또 1인 신조 5만 킬로대. 자, 양쪽 헤드라이트 진짜 깔끔해요. 전방 센서, 예, 그리고 외관 컬러는 그레이 색상, 아주 인기 좋은 그레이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마 이제 좀 봄이 돼가지고 슬슬 아, 차 좀 알아봐야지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 채널 대부분 뭐 차량을 그냥 재미로 보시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그 대부분 알아보시는 분들이 유튜브에서 이 차 검색해서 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알티마 대부분 많이 올라오면 판매가 좀 빨리빨리 되는 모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미쉐린 타이어인데 트레드 잔량은 많이 남진 않았습니다. 약 한 1, 20% 정도 남았기 때문에 출고 전에 교환을 좀 권장을 좀 드리고요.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비용이라든지 이런 건 다 안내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휠 상태 깔끔하고요. 사이드 미러 쪽에 이렇게 램프까지도 올라가져 있습니다. top에는 차량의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실내 또한 블랙 인테리어인데 5만 킬로이기 때문에 사실 많이 안 앉았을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이게 연식 대비해서 5만 킬로면 중고차지만 진짜 뭐 사실 남의 흔적이 많이 없으면 좋잖아요. 다들 다 구매하는 마음 똑같단 마음이죠. 5만 킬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한 500번밖에 <laughs> 안 하셨을 것 같아요. 500번? 아, 맞나? <laughs> 자, 아무튼 뭐 그만큼 깔끔하다는 의미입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뒤쪽에 시트는 뒤쪽에는 누구를 안 태우셨다. 아마 이분은 싱글이셨을 가능성이 거의 99% 정도 인 것 같습니다. 뒤쪽은 타이어 좋네요. 그러니까 앞뒤 한번 바꾼 것 같아요. 뒤쪽 타이어는 거의 뭐 한 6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외관 상태야 말할 거 없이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 상태 또한 뭐 너무 좋고, 뒤쪽에 이렇게 리어 램프 디자인도 보여주시면 디자인 뭐 참 괜찮죠. 그래서 아래쪽에는 머플러도 두 개가 들어가서 이런 것들이 좀 닛산의 이 스포티한 세단에 좀 포인트를 좀 준 것 같고, 그리고 이 설계 자체도 2.5 배기량이 낮은 차량이 아닙니다. 그래서 2000cc 좀 답답하잖아요. 근데 연비까지도 좋기 때문에 알티마는 그래서 효자 상품인 거죠. 예, 그래서 자주 나오는데 매물을 검색을 해보면 항상 많지는 않아요. 왜냐면 들어오면 나가고 들어오면 회전이 진짜 빠른 대표 중에 한 모델이고, 그래서 닛산 알티마는 뭐 일전에 저희 채널 구독자님들 구매해 가셔가지고 그냥 위탁 맡겨주셨는데 그냥 바로 위탁 맡겨주시자마자 근데 바로 당일날 <laughs> 계약 출고되고 위탁 맡겨주신 분도 뭐 사실 손해도 덜 보고 좀 좋죠. 그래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기 때문에 뭐 차량 관련된 거는 전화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였죠? 830? 맞나요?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아, 왜 이렇게 기억이 안 나는지 모르겠어요. 830 맞지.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아, 실내 상태가 진짜 5만 킬로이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더러울 수가 없어요. 예, 많이 안 타셨었기 때문에 그냥 뭐 <laughs> 정말 깔끔합니다. 이거는 뭐 전화로 이렇게 문의 주셔서 차 어때요? 외관 어때요? 실내 어때요? 많이 물어보시잖아요. 안 물어보셔도 돼요. 앞쪽 타이어 정도만 갈고 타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전동 접이 부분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올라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은 이렇게 열선 핸들, 트렁크 VDC 기능, 핸들 우측에는 크루즈 기능, 왼쪽에는 이렇게 볼륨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핸들도 깔끔합니다. 자, 다시 한번 키로수 5만 1000km, 5만 1000km대 유지 중에 있는 차량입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는 차량이고요. 시트 상태 한번 더 보여주시면 시트 좋고 사운드도 보스, BOSE, 보세 사운드. <laughs> 자, 그리고 이렇게 블랙박스 또 올라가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중간으로 보시면 이렇게 기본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좋은데요. 160km까지 여기 돼 있는데, 아니 계기판이 260까지 달릴 수 있어요. 이거 잘못, 이거는 그냥. 자, 후방 카메라도 다 하고, 엔진 소음도 너무 좋고, 버튼 시동 다 양쪽에 이렇게, 에어컨 버튼 다 열선 시트. 그냥 뭐 중형급 세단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수입 세단 알티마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830만 원에 점 있고 한번 구매를 해보세요. 제가 이 멘트는 많이 안 쓰는데 점 있고 구매라는 멘트 굉장히 좀 위험한 멘트거든요. 근데 요거는 가능하다. 요거는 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닛산의 알티마고요. 830만 원입니다. 전액 할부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그 밖에 중고차 상담은 홈페이지 대표번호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